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8월 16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93장입니다. 393장 오 신실하신 주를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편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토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른 새벽부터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이름을 높이며 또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모든 것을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이 덥고 또 이제 2024년도 벌써 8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시간과 이 모든 일들이 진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전히 변함없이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며 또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항상 복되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와 달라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의문을 품을 때가 있지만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 더욱 의지함으로 우리가 마땅히 이 땅에서 행해야 할 바를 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한순간에 왔다가 한순간에 또 사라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복된 인생임을 우리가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든 염려, 걱정, 근심 모든 일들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주님, 이것이 언제 어떤 방향으로 또 어떤 결과를 낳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그 선하심, 성품을 알아가는 그 과정이 되게 하시오며 더욱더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누구보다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또 언제 넘어져서 아파할지 자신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어 우리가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찬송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26장 23절부터 25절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6장 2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23절부터 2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3절부터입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의 시기로 그랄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산 걸로 시작합니다. 그는 블레셋 사람들이 막아버린 우물들을 다시 파고 자기 아버지가 지은 이름을 다시 붙이게 되죠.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팠다가 솟아나는 샘물을 발견하자 그랄의 목자들이 이삭에게 다가와 시비를 걸고 억지를 부려 이 우물은 자기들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을 에섹, 곧 다툼의 우물이라 하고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랄의 목자들과 다시 우물을 놓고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을 신나, 또 대적 또는 반대라는 뜻으로 이렇게 다투게 되었죠. 이삭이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우물을 팠더니 그랄의 목자들, 그랄의 사람들이 더 이상 싸움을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그 이름을 르호봇, 곧 넓음의 우물이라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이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리라고 했습니다. 이삭은 이렇게 두 번의 다툼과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우리를 넓게 하셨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는 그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받지 않게 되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랄 사람들과의 다툼을 끝내시고 이제 그 땅에서 열매를 맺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삭이 그곳에서 브엘세바로 올라갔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시지요. 창세기 26장 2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계속되는 다툼으로 낙심과 좌절에 빠졌을 이삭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에게 약속을 다시 확인하심으로써 믿음을 견고히 하신 것이죠. 그러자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예전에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처럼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창세기 26장 그 서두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삭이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축복을 상속받을 자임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26절을 또 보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에게 그랄을 떠나라고 하였던 아비멜렉이 이번에는 자기 친구와 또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함께 이삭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화해를 청하지요.
아비멜렉이 이삭을 찾아와 화해를 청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삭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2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렇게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축복하심은 이방인에게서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반대로 그 복됨을 사모하여 가까이 나오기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시는 이삭을 시기하며 우물을 놓고 다투기도 했지만 동시에 두려움과 부러움을 느끼고 먼저 다가와 화해를 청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은 맹세를 깨뜨린 블레셋 사람들의 화해를 받아들여 그들과 다시 맹세한 다음 그들로 평안히 떠나게 했습니다. 그날 이삭의 종들이 와서 우물을 파고 물을 얻었다고 했는데 이삭은 그 우물을 세바 곧 맹세의 우물이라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창세기 26장 마지막에 그 성읍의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마무리하죠. 이와 같이 브엘세바란 장소는 아브라함을 이어 이삭에게까지도 블레셋과의 맹세를 증거하는, 그 맹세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 받은 축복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기 때문이다라고 26장 서두에 말을 했습니다. 이삭이 26장에 그 받은 모든 복은 사실 아브라함으로부터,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요, 약속의 씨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복을 온전히 받아 누렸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기근이 다가오자 이삭으로 하여금 떠나지 말라라는 그 언약적 조건을 제시함으로, 또한 이삭이 그 언약의 조건에 순수하게 반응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삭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하늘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그 축복의 조건이나 그 이유나 원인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이 복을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게 되는데요. 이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변함없이 신실하게 이루어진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에게 가져다 줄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지금껏 맛보았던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찬란한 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어려움을 겪고 또 고통과 아픔의 시간의 연속을 보냅니다. 우리 마음 같아서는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고 차라리 내가 이 땅에 떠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 때도 있죠. 왜냐하면 너무나 괴롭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반응은 연약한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이 전부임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으라고 말하죠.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슬픔을 채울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받은 그 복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그 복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조금 힘들고 좀 아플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있지만 이 땅에 속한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가 속한 곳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찬란한 영광이 빛나는 그 나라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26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이 그의 아들 약속의 자녀인 이삭에게 이어져 흘러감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이삭의 우물을 파자 그랄의 목자들이 다가와 다툼을 하고 또 시비를 걸어 싸우기도 했지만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의 지경을 넓히고 그에게 복을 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다툼과 또 싸움과 이 대적들의 여러 가지 방해로 인하여 어렵고 힘들며 복잡할 때도 있지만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며 복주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그의 약속의 말씀도 변하지 않으시니 오직 그 말씀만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또한 이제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아버지께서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복되게 하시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주님, 날이 덥고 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또 입맛이 다시 돌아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건강하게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